이상한 사람 4. 갑자기 출입구 쪽이 술렁거렸다. 이 교회에 와서 혜련이 처음 당하는 일이다. 모두의 눈이 일제히 뒤쪽으로 향해서 그녀도 뒤를 돌아보았다. 이상한 옷차림의 청년이 그녀 곁을 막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어머머머머, 저건 사물놀이 할 적에 입는 민복이잖아. 어쩌자고 교회에 저런 옷을 입고 왔지? 바로 앞에 앉은 할머니가 끔찍한 교통사고 현장이라도 목격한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다. 청년이 입은 건 풍물옷이 분명했다. 안에는 하얀색 한복 바지 저고리를 입고 검은색 저고리를 걸친 차림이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외투를 걸치지 아니하다니 참 이상했다. 청색과 황색의 띠를 어깨에 두르고 허리에는 빨간색의 너부죽한 띠를 질끈 동여매고 행전을 두르지 않고 미투리 대신 운동화를 신은 차림이었다. 100여 명이 앉을 수 있는 교회는 늘 나오는 사람들이라 지정석이라도 해놓은 듯 각자 자기 자리를 잡고 있어 청년이 앉을 자리가 없었다. 그는 앉을 자리를 찾느라고 강대상 앞으로 자꾸 걸어나가고 있었다. 혜련은 강대상 앞에 선 목사님을 보았다. 그도 당황한 듯 어서 여전도사가 쫓아와서 이 상황을 진압하라는 듯 손짓을 다급하게 했다. 사람들 사이에서 서서히 의견이 분분했다. 목사님이 이젠 에스겔의 모노드라마에 실물을 등장시킨 거야. 어머, 그런데 왜 자꾸 앞으로 나가지 저 사람? 아마 목사님과 함께 연극할 참인가 봐. 요즘 설교가 선지자 에스겔의 모노드라마니 이렇게 연극을 해서 우리를 깨우치려는 목사님의 기발한 발상이구나. 역시 외국물을 먹은 목사답다. 그런데 저런 옷 어디서 샀지? 요즘 인터넷 들어가면 입다가 몇천 원 받고 파는 옷들이 있겠지. 옷이 더러운 걸 보니 그냥 얻어 입은 모양이야. 이런 요상한 분위기를 깨고 이 교회의 가장 왕통 보수로 이름난 천둥 장로님이 지팡이를 짚고 쩔뚝거리면서 청년의 뒤를 따라 붙었다. 교회에 와서 살만한 말이나 행동한 사람이 보이면 모두 무서워하는 장로, 천둥 장로의 등장은 위기일발 분위기를 자아냈다. 드라마치고는 상상할 수 없는 극적인 장면이 벌어지기나 모두 눈이 휘둥그레져 두 사람의 연출을 지켜보았다. 이런 술렁거림 속에 몇몇 사람들이 천둥 장로님이 에스겔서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아 변했다는 말도 했다. 그 말에 제일 반박하는 사람은 젊은 권사였다. 한번 지팡이로 등을 얻어맞고는 늘 그를 미워하여 지탄하고 있었다. 그럴 리 없어. 꼴통 보스 천둥 장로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에스겔의 모노드라마가 아무리 힘이 있다고 해도 이제 다 늙어 차돌처럼 굳어버린 장로님을 어떻게 변화시켜. 참새처럼 언제나 말이 많은 젊은 집사가 끼어들었다. 에스겔의 모노드라마 설교를 들을 적마다 천둥 장로가 머리를 끄덕이고 눈물을 글썽거리는 걸 내 두 눈으로 직접 보았어. 그는 성령의 불길로 완전히 변화되었다고 봐. 그자 나이 지긋한 권사님이 거들었다. 천둥 장로님은 10살에 어머니와 동생들을 북한에 두고 남하한 분이라 이번 에스겔의 모노드라마가 전쟁의 비창함과 고생을 몸소 겪었던 그분에게 깨달음과 감동을 주었을 겁니다. 그러자 모두 이구동성으로 자신들의 의견을 모았다. 생활이 변해야지 거죽만 그러면 뭘 해? 거무칙칙한 차림의 옷을 입은 사람들 한가운데 팥빵의 거죽처럼 오방색의 옷차림 청년은 눈에 튀어나오게 들어와서 모두가 설교할 목사님을 보는 것이 아니고 사물놀이 옷을 입은 청년에게 쏠렸다. 특히 지팡이를 휘두르는 천둥 장로님의 특별 출연에 별난 연극을 볼 것이란 설렘으로 잠시 성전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헤르는 목사님을 흘끔 올려다보았다. 땀을 비오듯 흘리면서 술이라도 거나하게 마신 듯 얼굴이 불카했다. 몹시 불안하고 당황해 보였다. 맨 앞자리까지 어리거리면서 나간 청년은 앉을 자리가 없자 뒤를 한번 둘러보았다. 빈자리를 찾는 몸짓이었다.
순간 해련은 기함을 토할 지경이었다. 분명 그는 달동네에 사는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백수 건달 바로 그 청년이었다. 이 청년이 어쩌자고 이런 요상한 차림으로 이 교회에 나타났단 말인가. 목사님과 평소 알고 지내는 사이라 단역배우로 나온 것일까. 달동네와 이 교회의 거리는 상당히 먼데 어떻게 여길 왔을까? 해련의 놀람과 달리 교인들은 천둥 장로가 벌릴 드라마 장면을 기대하면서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 향했다. 이제 곧 그의 지팡이가 청년의 엉덩이와 어깨, 허리에 떨어지면서 천둥처럼 큰 호령이 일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이런 이상한 분위기를 모르는지 풍물옷을 입은 청년은 앉을 자리를 찾느라고 두리번거리다가 강대상 바로 앞 찬 시멘트 바닥 위에 벌떡 주저앉았다. 청년의 뒤를 부지런히 아픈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따라온 천둥 장로님이 그와 나란히 함께 바닥에 앉는 것이 아닌가. 그 다음엔 둘이 서로 마주보고 빙긋 웃고 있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시선이 앞 강단으로 향했다. 요상한 옷차림의 청년과 천둥 장로가 목사를 올려다보며 차가운 성전 바닥에 나란히 앉아있는 동안 해련은 오만 가지 생각이 오갔다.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그의 이상한 행동의 내막이 짐작도 되지 않았다. 청년이 에스겔서를 공부하는 걸 알고 일부러 연극을 하는 것일까. 이런저런 생각 속을 헤매다가 슬슬 해련은 촛불 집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초점이 되어 있는 한 여인의 얼굴을 떠올렸다. 그녀의 전신에는 사람들이 쏘아대서 꽂혀가는 바늘로 빈틈없이 꽂혀 있었다. 가엾어라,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아플까. 피눈물을 흘린다는 뜻을 이제야 알았다고 눈물을 줄줄 흘리던 그녀의 모습이 클로즈업 되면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해련의 가슴이 저몄다. 지은 죄는 밉지만 인간 자체는 너무 불쌍했다. 이 나라가 처한 현실이 아프고 촛불을 든 모두랑 뒷자락에 숨어 앉아 있는 셀 수 없이 많은 민초들이 가여웠다. 이 나라 백성들 모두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싶을 만큼 아픈 현실이었다. 해련은 주위를 의식하지 않고 두 손을 맞잡고 흐느끼며 중얼거렸다.
위기가 기회인 걸 압니다. 이번에 더러운 건 다 휩쓸어 버리고 참신한 의로운 사람들로 그 자리를 채워주실 걸 믿습니다. 전보다 더 좋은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도를 막고 있는 불쌍한 여인은 물론 이 나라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어머니가 자식을 쓰다듬듯 위로해 주셔요. 우리 모두 가슴이 찢어지게 아픕니다. 남유다처럼 망하지 않게 우리 남한을 모두 회개하게 해주셔요. 교역자는 물론 성도들까지 무서운 시집살이를 시키는 천둥 장로님이 조용히 저러고 앉아있으니 모두가 믿기지 않는다며 숨을 죽이고 귀엔말로 수군거렸다. 아마도 원로 장로와 풍물옷을 입은 청년의 연극은 목사님의 설교가 끝난 뒤에 하려나 보다 하고 다시 평상시에 엄숙한 성전으로 돌아갔다. 속으로는 천둥 장로가 목사가 원했다 해도 절대로 배우로 나서서 연극을 할 정도는 아니라는 뜻 모두 머리를 갸웃거렸다. 젊은 목사님은 어째서 에스겔이 이런 이상한 모노드라마를 연출하게 되었는지 그간 전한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고 있었다. 그간 지도자는 물론 우리들도 지은 죄를 통해 자복하고 정의가 큰 강물처럼 도도하게 흐르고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나라가 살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이래야 훗날 두 막대기가 합하여 하나의 막대기가 되는, 다시 말해서 남과 북이 하나가 된다는 마지막 모노드라마를 끝으로 에스겔의 무언극 연극을 마무리 짓고 설교는 끝이 났다. 목사님은 밑바닥에 나란히 앉아있는 풍물놀이 옷차림의 청년과 천둥 장로님을 내려다보았다. 두 사람은 설교가 끝나자 서로 악수를 하고 활짝 웃는다. 천둥 장로님이 자신의 외투를 벗어 청년의 어깨 위에 걸쳐주었다. 목사님의 기쁨이 충만한 미소가 성전의 성도들에게 전염이라도 된 듯 성전 안에 따스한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청년은 연신 누구를 찾는지 사방을 둘러보면서 어릿거렸다.